방탄소년단 BTS 지민이 페이스, 페이스 앨범 제작일지를 공개하여 전 세계 미디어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지민은 시월 이십삼일에 글로벌 팬 소통 플랫폼 위버스, 웨버스를 통해 솔로 앨범 페이스의 제작 과정을 담은 Jimin's Productions Diary라는 다큐멘터리를 선보였습니다. 이 다큐멘터리는 지민이 무대에서의 빛나는 퍼포머 이미지와는 다른 측면을 보여준 것으로 앨범 제작 과정을 솔직하게 기록하고 보여줬습니다. 미국 피플은 이 다큐멘터리를 높이 평가하며 지민이 편안한 옷차림으로 자신의 이야기를 진정성 있게 전달하고 작곡가로서의 역량을 뽐내며 성장하는 모습을 감동적이라고 소개했습니다. 또한 영국의 음악 매거진 엔엠이는 지민은 앨범 기획부터 멜로디와 가사 작성에 열정적으로 참여하며 한국 솔로 가수 최초로 빌보드 핫 백 차트에서 일 위를 차지한 솔로 챕터를 시작했다고 언급하며 지민의 노력을 칭찬했습니다. Jimin's Productions Diary는 지민이 프로듀서들과 함께 앨범의 콘셉트를 개발하고 곡을 완성하는 과정을 자세히 보여줍니다. 이 다큐멘터리에서는 지민이 몰두하며 멜로디와 가사를 쓰는 모습, 춤을 추는 모습, 노래를 녹음하는 방식, 동료들의 조언 등이 인상적으로 담겨있죠. 페이스 앨범은 지민의 개인적인 이야기를 담아내며 팬데믹 기간 동안 겪은 감정과 열정을 표현합니다. 이를 통해 지민은 자신의 음악으로 어려움을 극복하는 서사를 전달하며 팬들로부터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앨범은 대단하고 소중한 작품, 방탄 스타일을 완벽히 담은 앨범, 명반 수준의 음악 등의 찬사를 받았습니다. 또한 시월 삼십일에는 Jimin's Productions Diary 특별 상영 및 Special Talk with 지민 행사가 예정되어 있어 다큐멘터리에서 이 감동을 계속해서 공유할 예정입니다.